삼 기 신도시 주변 땅에 투자하라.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제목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얼마 전에 발표가 되었는데, 우선 일, 이 기 신도시를 통해서 삼 기 신도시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기 신도시는 이백만 호 건설을 목표로 노태우 대통령 당시에 입안된 주택 정책으로 산본, 평촌, 일산, 분당 이러한 지역의 신도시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당시 빠른 건설을 하기 위해서 피씨공법까지 적용된 아파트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주택 공급률이 육십구 점 팔 퍼센트가 이러한 정책으로 인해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는 칠십사 점 이 퍼센트까지 많이 올라갔던 신도시 도시계획이기도 합니다. 이 기 신도시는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이제 입안된 정책으로다 광교, 성남 판교, 송파 위례, 김포 한강, 파주 교하, 인천 검단, 양주 옥정, 대전 도안, 아산, 탕정 이런 지역이 이제 건설이 되었는데, 광교 그리고 성남 판교, 송파 위례는 에, 성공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역은 현재까지도 이제 건설이 진행되는 그러한 지역도 있습니다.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최근 얼마 전에 발표됐는데 여러 곳 중 대표적인 지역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 왕숙지구입니다. 왕숙지구는 왕숙 일과 이제 이 지역이 있는데, 왕숙 일 지역은 별내 지역과 이제 가깝고, 이 지역은 다산 신도시와 이제 가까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약 육만 육천 호를 건설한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하남 교산은 육백사십구만 평방킬로미터에 약 삼만 이천 호. 이 지역은 감북, 감일, 미사, 위례에 영향을 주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인천 계양지구, 인천 계양지구는 약 만 칠천 호가 건설될 예정이고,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을 연장하려 하고 있고, 현재 계양에서 어, 환승도 고려하는 지역이고, 김포 한강 신도시와 검단에 이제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천 대장지구는 인천 계양지구 이제 인접 지역에 있는 지역인데 약 이만 호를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 창릉지구는 과천 지역과 같이 가장 두드러진 가치가 나갈 지역으로 일컬어지는 지역입니다. 이 고양 창릉지구는 약 삼만 팔천 호를 건설 계획을 하고 있고, 고양선을 신설하고 새절역 육 호선과도 나중에 이제 연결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삼 기 신도시가 들어서면 이 지역에 이제 토지 보상이 이루어지는데 약 오십조 정도의 이 토지 보상금이 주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주변 땅값은 많이 오릅니다. 이제 수용되는 지역은 투자 가치가 없습니다. 어, 수용되니까 또 수용 가격은 높은 가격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수용되는 인근 지역의 토지는 투자를 해야 에, 투자 가치가 있고 또 투자 측면에서 투자 가치를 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은 사실은 미리 이제 선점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에, 가장 좋습니다. 한번 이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이제 하남교산은 약 육조 칠천억이 보상금이 풀리는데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인데 그 이 지역 하면 그 교산 신도시가 들어서게 되면 감북, 감일, 미사, 위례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 인천 계양지구는 약 일조 천오백억의 토지 보상금이 예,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남양 왕숙지구는 가장 큰 지역으로 약 그 육만 육천 세대 가장 큰 개발이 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에, 토지 보상금만 해도 오조 칠천억이 예, 이렇게 투입이 될 것으로 보이고, 나중에 지티엑스 비 역사가 신설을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부천 대장지구는 예, 약 구천억 정도 토지 보상금이 풀리고, 부평 대장지구는 인천 계양지구와 맞닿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지역이 개발이 되면 나중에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오히려 김포 쪽에 많은 영향을 주고 김포 쪽에 좋은 영향을 올 것입니다. 고양 창릉지구는 육조 삼천억 원의 토지 보상금이 풀리는데 이 지역에 이제 토지 보상금이 풀리면은 이 지역 일대도 많은 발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경기 광명과 시흥의 이제 보금자리 주택이 이 일대에 들어서게 되는데 그러면 약 육조 원의 토지 보상금이 풀립니다. 가구수가 약 구만 오천 가구가 이렇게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번 이제 지역적으로 한 지역 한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숙지구입니다. 여기 이제 그 위와 이제 아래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지역이 이제 개발이 되면 이 밑에도 여기 개발이 되고 이 인접 지역에 토지에 투자를 해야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벗어난 뒤 수용되는 지역을 벗어난 인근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남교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남교산지구가 있는데 수용되는 지역 이외의 지역에 또 여기도 투자를 해야 되면 수용되는 지역은 이미 뭐 수용이 되니까 수용이 없고 이 지역 인근 지역에 여기 수용이 안 되는 이 지역 검단산 인근 이 일대라든가 여기 수용이 되지 않는 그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수용 안 되는 이런 지구가 투자 가치가 있는 지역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여러 곳을 이제 그 했는데, 지금 이 시간도 이제 그 지역에 포함되는 지역도 있고 포함이 되지 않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천 계양, 예, 인천 계양 지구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이 지역과 이 지역은 부천 대장 지구와 거의 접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 인근에 이제 포함이 안 된 지역이 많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투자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이 이제 개발이 되면은 나중에 서울에서 그 여기 마곡지구가 개발이 돼서 여기 김포 쪽으로 여파가 오고, 이 인근 지역이 개발이 되면 김포 쪽 고촌 일대가, 신곡 일대, 이 일대가 많은 발전을 할 것으로 보이고 이 지역이 이제 개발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 공공주택지구에 삼 기 신도시에 포함이 안 된 나머지 지역, 이런 지역에 투자하는 것은 상당히 좋은 투자 지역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양 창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양 창릉이 있는데, 예, 여기 이 산, 뭐, 망월산은 이제 들어가지 않습니다. 망월산은 제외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대가 이제 고양 창릉 신도시가 개발이 되는데, 이 일대가 개발이 되면은, 예, 앞으로 이 일대는 이 창릉 신도시로 인해서 한국항공대학교 인근이나 이 강고산 인근 이 지역이 이 개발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자연스럽게 이 대곡역 인근은 대곡역 인근은 무조건 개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린벨트를 의뢰했고 개발 제한 구역으로 묶어놨는데 향후 개발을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일대에 투자를 하는 것도 상당히 투자 가치가 있는 거. 이 일대가 나중에 다 개발이 될 지역입니다. 이 일대 지금 뭐 그린벨트로 논밭이고 이런데 이 일대가 창릉이 개발이 되면 이 일대 특히 뭐 개발이 되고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과천 뭐 공공주택지구 이렇게 제가 뭐 지난번에 유튜브에서 했지만 이 지역은 뭐 백 퍼센트 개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명목으로든지 여기도 그렇거나 이 일대도 다 개발이 됩니다. 이 일대도 개발이 되고, 그리고 이 밑에 이 부분도 개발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개발 계획에서 이제 이거 인덕원과 그 접한 분 포일동 이 일대도 향후 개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은 미리 선점을 해서 토지에 투자를 하면 나중에 투자 가치가 상당히 많은 그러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삼 기 신도시에 들어가는 지역에 투자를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삼 기 신도시에서 벗어난 지역 중 가깝고 교통이나 여러 가지 여건이 좋은 지역에 투자를 해야 투자 가치를 볼 수가 있고 또한 투자 수익을 많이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ould be with anyone, I could be with anyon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with me.